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먼저 저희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저는 우정교회 회장 우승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태화교회 아랫마을 회장 조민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태화교회에서 기함을 맡고 있는 조예담입니다. <laughs>
뭐랄까, 예담자매는 좀 하이 텐션이시네요.
아, 맞아요. 저는 이런 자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같이 만나면 또 재밌고 즐겁고 이런.
네, 이번에 우리가 모이게 된 이유는요, 우리 건축학개론 굿즈 상품이 나왔습니다.
우와, 이거 뭐예요?
아, 기대되네요.
우와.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아, 혹시 제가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레이디 퍼스트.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럼 여러분, 제가 대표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기대되네요, 이거.
아, 영광이에요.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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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와.
또 이렇게 우리 굿즈 상품, 북마크, 부채가 나왔습니다. 네, 정말 멋지네요. <laughs>
요즘은 이렇게 심플한 게 좋죠.
그쵸, 그쵸.
아, 근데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종이에요?
아니, 예담자매는 평소에 책을 많이 안 읽으시나 봐요. 이거 북마크인데.
무식하네요.
네, 네, 우리 건축학개론 이번 수련회 굿즈는 우리 북마크와 부채로 여러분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사실 더 많은 상품으로, 다양한 상품으로 찾아뵙고 싶었는데 우리 재정이 또
아, 네, 정말 좋네요. 질등이고요. 장관이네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네요.
아, 근데 뭐랄까, 정말 예쁜 것 같고 귀엽기도 하고 평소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이게 방금 예담자매가 말했던 것처럼 디자인도 정말 예쁘고 우리 실용성도 정말 괜찮고 우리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다 잡은 느낌? 그런 느낌? 아, 누가 했는지 참 똑똑하고 지와 명철이 참 두둑하네요. 네.
일단 저는 책을 정말 사랑하는 문학소녀로서 정말 자주 쓰지 않을까 싶어요, 이 북마크를. 특히 요즘 이렇게 우리 수련회 필독서 교회를 사랑합니다. 와, 이 책 읽을 때 정말 유용하게 쓰이지 않을까, 그럴까 싶어요.
이제 또 여름이잖아요. 내가 딱 너무 덥다 싶으면 <laughs> 강으로. 아, 이제 좀 시원하다 싶으면 중으로. 여러분 부채 꼭 사세요.
저는 공부할 때 이 부채를 이용합니다.
어? 왜죠?
왜요? 공부할 때?
이게 부채가 의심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약간 준 ADHD가 있어서 <laughs> 그럼 아시겠네.
아, 예담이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공부에 하다가 이제 집중이 안 될 때 이렇게 돌리면서 공부를 하면 이게 불안감이 해소되거든요.
ADHD보단 다른 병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장난이었고 진짜로 말씀드릴게요. 이게 진짜로 말씀드리면 이번에 우리 수련회 이제 조명 목사님, 송동 목사님 말씀 전하시잖아요. 말씀 전하시다가 우리가 잠깐 지칠 때 그 말씀이 조금 지루하다. 지루할 때 이렇게 돌리다 부채를 부채로만 쓰고 북마크를 북마크로만 쓰면 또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우리도 한번 다 같이 보시죠.
보시죠.
아, 네, 잘 봤습니다.
아, 진짜 웃긴다.
아, 뭐 생각도 하지 못한 꿀팁이네요.
이게 진짜 뭐예요, 진짜. 일단 실용성 있어요.
그치, 그치.
아, 여름에 쓰기 좋은 부채.
시원해.
그리고 우리 수련회 필독서 교회를 사랑합니다. 읽으면서 아주 이 수련에 딱 맞는 굿즈 완전 잘 쓰지 않을까요?
그치, 그치.
아, 저 잠시만. 태화교회 청년들 주목하세요. 여러분, 굿즈 안 사면 각오하세요. 이게 명단이 다 넘어오거든요. 근데 얘 협박하는 건 아니고 그냥 안 사면 하여튼 각오하세요. 저는 참고로 위아래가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 누님들, 형님들, 동생들까지 안 사면 각오하세요.
아, 저도 좀 배워야겠네요. 저희 교회에서도.
원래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습니다.
아, 그쵸. 네.
목사님들도 사야 됩니다.
<laughs> 네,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 수련회 건축학개론 주제 말씀이거든요.
갑자기?
다 함께 지어져 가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건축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신정이?
뭐 필요하지?
돈이 필요해요, 돈이. 여러분 뭘 생각하셨어요?
아,
여러분, 건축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또 우리 굿즈 상품을 통해서 여러분의 후원 해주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구매와 후원 부탁드리고, 또 제가 후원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제가 군대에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격이 어떻게 되냐, 뭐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그쵸, 그쵸.
우리 부채는 1,500원, 북마크는 1,000원.
오, 겨우?
이게 따로따로 사면 2,500원이지만 우리 같이 한 세트로 사면 2,000원인데 2,000원.
완전 혜자네요.
그런 <laughs> 이런 실용적인 거의 뭐 공짜로 드리는 수준이에요. 남는 것도 없어요, 이거는.
진짜 그냥 커피 한 잔만 안 마시면 되네요. 오.
그쵸, 맞아요. 살 뺀 사더라도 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잖아.
뭐야. 아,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과 수련에 대한 소망, 굿즈 가격에 더하셔서 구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 한 세트를 10,000원에 사겠습니다.
와.
5세트를 10,000원에 사는 게 아니라 이 부채 하나, 북마크 하나를 10,000원에 사겠습니다.
아.
자, 오늘은 우리 굿즈 상품을 소개하고 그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많이 필요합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후원도 많이 해주셔서 부족함 없이 풍성한 수련회, 한 손엔 부채 들고 한 손엔 북마크 들고 우리 수련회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